자, 이번에는 또 다른 게임 상황입니다. 오늘 선생님이 계속 게임 상황만 이야기할 거예요. 우리가 실제로 하는 게임은 아니지만 이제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을 하면서 어, 네, 아, 경찰과 도둑 아닙니다. 자, 이번에도 한번 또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. 자, 두 명의 범인이 잡혔습니다. 나쁜, 나쁜 범인이 잡혔어요. 여기까지 또 이제 감정이입 되나요? 어, 네, 좋습니다. 잡히기 전에 여러분들은, 여러분들이 이제 범인이 돼야 돼요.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범인이 돼서 어, 잡히기 전에 우리 같이 잡힌 요 같이 범죄를 저지른 이 게임 캐릭터한테 이야기를 해요. 어, 잡히기 전에 가위가위보 맞아요. 가위가위보랑 약간 비슷해요. 우리 게임에 들어왔습니다. 게임에 들어왔는데 여기 게임 캐릭터가 한 개 더 있어요. 우리 선생님이랑 요 게임 캐릭터랑 잡혔습니다. 근데 우리가 약속을 해요. 이 딱 헤어지기 전에, 야, 우리 서로 서로를 믿고 우리 둘 다 범인 아니라고 하자. 이렇게 말하고 헤어집니다. 우리 둘 다 범인 아니라고 하자 하고 약속하면서 헤어져요. 게임에서 이제 게임에서 쭉 하면서 게임 화면이 바뀌겠죠? 이제 요런 화면으로 바뀝니다. 이제 경찰이 어, 선생님을 이제 여러분들을 게임 캐릭터 속에 있는 여러분들을 어, 취조, 취조가 아니라 신문합니다. 신문. 선생님이랑 이 게임 캐릭, 다른 캐릭터는 다른 방에서 신문을 하기 때문에 이, 이 다른 캐릭터가 지금 뭐 할지 몰라요. 뭐라 말할지 모릅니다. 근데 경찰 이야기해요. 야, 너, 너희들 범죄 저지른 거 다 알고 있어. 라고 이야기합니다. 근데 너 만약에 범, 범죄 저지른 거 인정하지? 인정해야 해. 이렇게 하니까 가만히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선생님이 말을 안 하고요. 저기 저쪽 방에 있는 친구도 게임 캐릭터도 어, 우리 내가 범인 아니에요 라고 하면 둘 다 일 년 동안 감옥에 있어야 돼요. 둘 다 일 년 동안 감옥에 있어야 됩니다. <laughs> 저기, 저기요, 범인 벌써 그렇게 말하시면 안 됩니다. 지금 들으세요. 네, 벌써 막 범인 말하시면 안 됩니다. 근데 선생님은 둘 중에 한 명만 범, 범인을, 범죄를 인정해요. 맞아요. 제가 범죄 저지른 거 맞고요. 저 친구도, 저 친구도 같이 범인 저질렀어요. 라고 하게 되면 어, 말한 선생님은 오케이, 너 말해줬으니까 너는 무죄, 너는 그럼 용서해줄게, 나가. 대신 저 끝까지 말 안 한 저 범인 십 년 동안 감옥에 가야 돼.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. 근데 둘 다, 둘 다 서로서로 아까 전에 약속은 했지만 배신하고, 아, 우리 둘 다, 아, 우리가 범죄 저지른 거 맞아요 라고 하면 둘 다 이제 삼 년의 감옥소를 가게 되는 겁니다. 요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. 이제 A라는 친구, A가 선생님이라고 생각할게요. 이제 B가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면 B가 여러분입니다. A가 선생님, B가 여러분이에요. 그러면, 어, 선생님이 여러분이랑 처음에 이제 잡히기 전에, 잡히기 직전에 약속했던, 야, 우리 둘 다 절대 같이, 어, 범죄 저지른 거 말하지 말자라고 약속을 했는데 선생님이 배신했어. 맞아요, 제가 했어요 라고 했어. 근데 여러분도 똑같이 배신합니다. 맞아요, 제가 했어요 라고 하면 둘 다 삼, 삼 년 동안 가, 감옥에 있어야 돼요. 근데 여러분은 끝까지 선생님을 믿고, 아니, 제가 범죄 안, 저, 안 저질렀습니다. 저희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저희 그냥 거기 있었던 것 뿐입니다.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선생님이 배신하고 맞아요, 제가 했어요, 저희가 했어요 라고 하면 선생님은 어, 용서, 무죄로 나가지만 저 친구는 십 년 동안, 여러분은 끝까지 선생님과의 약속을 지키려고 했던 여러분은 십 년 동안 감옥소에 있어야 되는 거죠. 반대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둘 다, 둘 다, 둘 다 안 했다고 이제 처음에 약속했던 것을 그대로 계속 가져가면 둘 다 징역 일 년을 받습니다. 여러분이라면, 어, 이제 선생님이 다시 경찰이 될게요. 아, 저쪽 방에, 어, 너랑 같이 범죄 저지른 친구 있는 거 알지? 둘이 지금 어떤 결정을 할지에 따라서 너가 감옥을 얼마나, 언제, 어, 일 년 있을지, 뭐, 삼 년 있을지, 십 년 있을지 결정돼. 너 어떡할 거야? 너 범죄 저질렀어, 안 저질렀어? 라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할 거예요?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세요. 여러분이 이 상황입니다. 선생님 경찰이에요. 너 말 똑바로 안 하면 일 년 있을 수도 있고, 너 잘못 말하면, 계속 그렇게 말하면 너 십 년 동안 감옥에 있어. 했어요. 친구에 따라 다르다고. 그냥, 어, 그냥 여러, 여러분이 그냥 친구라 생각하고 했어요 나오고요.
너 지금 혹시나 안 했다고 했는데 쟤가 만약에 했다고 하잖아? 쟤는 풀려나고 너 십 년 동안 감옥소 있어야 돼. 너 어떡할 거야? 너 했어, 안 했어? 아, 친구예요, 친구. 어, 안 했어요도 있고요. 맞아요. 아, 여러분이 범죄자, 범죄라는 게 꼭 이제 지금 상황이 이 자체가 이제 범죄자긴 하지만, 어, 죄를 저지르면 나쁜 거죠. 그거는 나중에 이야기고요. 지금은 요 상황에서 나는 친, 그 범죄에 같이 잡혀온 이, 이 사람과의 약속을 지킬 것인가, 아니면 그냥 배신하고, 어, 했다 할 것인가. 네, 좋습니다. 우리는 침묵, 정호, 정호은 침묵해야겠다. 침묵은 그러면 이제 부, 아, 말 안 하는 거겠죠? 안 했어요. 너 만약에 저 친구가 했다면 너 십 년이야. 그래도 안 했어. 이렇게 나옵니다. 어떡할래요? 자, 그러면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볼게요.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막, 어, 고민했잖아요. 여러분들 고민할 때 그냥 여러분만 고민한 게 아니라, 아, 저쪽 방에 갇혀있는 친구는 어떻게 이야기할까? 그게 엄청 고민되면서 선택했죠. 맞죠? 아, 저 친구는 평소에 나랑 어떤 생각이지? 아까 전에 여러분 우리 최영주 학생처럼 선생님인지 친구인지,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 대답이 또 바뀌는 거잖아요. 맞죠? 네. 그래서 사실 제일 좋은 거는 봐보세요. 어, 이제 뭘까요? 제일 좋은 거는. 제일 좋은 거는 둘 다 안 했어요, 안 했어요 하면 둘 다, 어, 이제 십 분 남았어요. 네, 둘 다 안 했어요, 안 했어요 하면 일 년밖에 안 있잖아요. 맞죠? 근데 둘 다 안 했어요 할 때 내가 만약에 저 했어요 라고 하면 저는 일 년도 안 있는 겁니다. 맞습니까? 서로 믿지 못하면 이 협력이 깨져버리면, 어, 이제 한 명은 이제 십 년을 감옥소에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개인의 선생님 이제 한 명 여러분 각각의 합리적인 선택은 말하는 겁니다. 말하는 게 배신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왜냐면 내가 배신했어요. 근데 이 친구도 배신하면 그냥 삼 년 있으면 돼. 근데 혹시나 저 친구가 배신을 안 했어. 자기 끝까지 안 했다고 했는데 나는 끝까지, 나는 했다고 말했어요. 그러면 나는 그냥 무죄입니다. 제일 많이 있어도 삼 년이고요. 제일 좋은 거는 무죄입니다. 감옥에 가지 않아요. 근데 이제 그게 꼭 이제 조, 제일 좋은 건 아니란 거죠. 제일 좋은 거는 둘 다 일 년 일 년씩 요렇게 어, 있는 게 제일 좋다는 거죠. 그래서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거는 이제 여기서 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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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협력했다면, 처음에 약속을 지켰다면 어, 제일 좋은 결과를 얻겠지만 사람들은 그거에 대한 어, 이제 판단을 잘 하지 않는다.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